저는 당연히 네이버를 가고 싶습니다. <laughs> 등장인물이 누군가한테 그러니까 진심으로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즐기는 게 아니라 견디는 순간이 와요. 견뎌야 되는 순간이 이분의 숙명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슬픈 삶을 견디는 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웹툰 작가를 준비 중인 지망생입니다. 살면서 굉장히 잘못됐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많았는데 제 첫 작품에서는 학교를 배경으로 그런 정상가족 이데올로기에서 벗어나서 뭔가 상처를 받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그리고 이렇게 음, 어떤 정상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아이들한테 상처를 주는 게 옳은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 이제 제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누군가한테 보여준, 보여주고 그걸 통해서 뭔가 어떤 사람한테 느낀 점을 듣는다는 사실에 제가 일단 굉장히 만족감을 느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이제 그림을 그리면 몰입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그 외, 그런 느, 외로운 느낌이라던가 혼자 있는 느낌을 잊게 되는 것 같아요.
연재하고 싶은 플랫폼?
저는 당연히 네이버를 가고 싶습니다. <laughs> 네이버 다음을 포털이라고 해요. 일제강점기 시대 가난과 핍박 속에 신음하는 민중의 목소리를 기록한 작가 강경애. 그녀는 억압받는 민족의 현실을 예리하게 파악한 당대의 realist였습니다. 수많은 장애물에도 그녀가 글쓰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건 유년을 보낸 황해도, 고통스러웠던 그곳에서의 삶을 버텨낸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인 그녀는 나무 껍질을 벗겨 먹어야 할 정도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형부의 도움으로 평양 숭의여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하지만 학생운동에 가담해 삼 년 만에 퇴학당합니다. 이후 그녀는 고향으로 돌아가 야학교를 개설해 학생과 농민을 지도했습니다. 또한 항일단체인 신간회와 근우회 활동에도 가담했습니다. 그녀는 장하일과 결혼한 후 간도로 이주했습니다. 그녀의 소설 대부분은 바로 이 간도에서 쓰여졌습니다. 당시 간도는 항일투쟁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녀는 간도에서 항일투쟁을 벌인 사람들의 실상을 알리는 것을 작가로서 자신의 의무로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대표작 중 하나인 소금. 이 작품은 중국 지주와 일본 경찰에게 학대받는 조선 민중의 비참한 삶을 보여줍니다. 주인공 봉염이네는 빚에 쫓겨 간도로 이주해 중국인 지주의 소작농이 됩니다. 하지만 봉염 아버지는 지주 때문에 살해당하고 어머니는 살기 위해 소금 밀수를 하다 순사에게 끌려갑니다.
소금은 간도로 이주한 조선인들을 괴롭게 하는 것 중 하나였습니다. 당시 소금은 매우 비싸지만 삶에 꼭 필요했습니다. 소금이 없으면 장의 간을 맞출 수 없었고 맛없는 음식을 억지로 먹어야 했습니다. 이들에게 소금은 떠나온 고향, 빼앗긴 조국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강경애는 봉여민의 비극을 통해 간도 이주민의 피폐한 실상을 그렸습니다. 이 때문일까요? 일본의 검열로 소금의 마지막 페이지는 삭제됩니다. 마지막 열 줄이 먹칠로 지워진 겁니다. 강경애가 살아있는 동안 소설가로서의 삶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강경애가 본격적으로 작품 활동을 했던 건 천구백삼십 년대. 그 무렵 한국 문단은 남성과 경성 중앙의 문인들이 주도했습니다. 변방의 여성 작가인 강경애는 문단에 관심을 받지 못했고 그녀는 이러한 혹독한 현실 속에서 작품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강경애는 드디어 장편소설을 연재할 기회를 얻습니다. 연재소설의 제목은 인간문제. 방적공장 여직공의 삶을 다룬 이 작품은 근대 최고의 realism 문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소작인의 딸 주인공 선비는 지주에게 겁탈당하고 방적공장 노동자가 됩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노동을 하다 폐병이 걸리고 스물을 채 넘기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주인공 선비의 삶은 식민지 시대의 수많은 소녀들이 겪었고 겪게 될 생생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인간 문제를 사회주의 문학을 주장했던 대다수 작가들은 제대로 포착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근대 교육을 받은 신청년들의 삶에 관심을 기울였으나 공장 노동자들의 삶에는 그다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하층 여성의 목소리를 대변한 작가는 강경애가 거의 유일했습니다. 그녀의 모든 작품은 가난한 노동자, 착취당하는 여성, 이주민 등 소외받는 약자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강경애는 가부장제에 희생된 여성으로서, 나라 잃은 백성으로서, 가난한 민중의 한 사람으로서 문제의식을 갖고 글을 써나갔습니다. 무엇 하나 가진 것 없는 비주류의 위치에 있었으면서도 현실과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았던 강경애. 그녀는 일제강점기를 대표하는 작가인 동시에 시련에 좌절하지 않고 현실을 직시한 시대의 진정한 기록자였습니다. 이제 이제 첫째로 그 강경애 이분께서는 그 어떤 노-, 노동자들의 실상이나 아니면 이제 저 우리 땅이 일본에게 굉장히 학대당할 때 그 민중들의 실상을 그리고 싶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정말 극악의 상황에서도 이렇게 연재를 이어가고 글을 쓸 수 있었던 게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그 글을 쓰는 순간순간마다 계속 그런 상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글을 읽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글을 읽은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질까? 정말 realism적으로 높이 평가를 받는다는 건 그 사람이 된 것처럼 그 글을 썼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슬픔 같은 거나 아니면 이 사람들이 겪는 그 다수의 아픔을 자기가 오롯이 느꼈다는 건데, 네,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분의 숙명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슬픈 삶을 견디는 게. 네, 매 순간 느끼는 게 하루에 음, 여덟 시간이나 또 이제 많으면 열 시간씩 이제 그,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제가 즐기는 게 아니라 견디는 순간이 와요. 견뎌야 되는 순간이, 그런 순간이 힘들고.
웹툰이란 뭐뭇이다.
나에게 웹툰이란 마중물이다. <laughs> 계속 저한테 뭔가를 만들어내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존재, 그래서 계속 물이 나올 수 있게 하는 <laughs> 그런 존재인 것 같아서 마중물인 것 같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뭐 데뷔는 뭐 당연한데 제 등장인물이 누군가한테 그러니까 진심으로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등장인물이 됐든 간에 제가 여기에 이 인물에 대해 애정을 갖고 작가로서 애정을 갖고 서사를 부여해 줄 텐데 그 서사에 보고 자기가 정말 감명을 받아서 이 등장인물을 진심을 느끼고 사랑을 해주는 독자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질문부터.